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4.7 보궐선거가 보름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민주당을 향해 또 하나의 초대형 부동산 악재가 다가오고 있어 여권이 멘붕에 빠졌습니다. 청와대 대변인 출신 김의겸이 곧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여의도에 입성합니다. 김진애가 24일자로 사직을 하니 김의겸은 25일자로 배지를 달게 될 것입니다. 이 정권의 아킬레스건인 초대형 부동산 악재가 또 하나 터지는 것입니다. 일명 흑석 선생으로도 불리는 김의겸은 청와대 대변인 시절 정당의 대변인인지 청와대 대변인인지 구분이 안 되는 습관성 야당 비판 멘트로 여러 차례 구설수에 오른 바 있고 부동산 투기가 터져 자리에서 경질됐습니다. 국민들은 열린민주당을 더불어민주당의 아류로 봅니다. 김의겸을 문재인 정권 인물로 보지 별개의 인물로 보는 국민은 없습니다. 문정권 청와대발 부동산 투기 사례에서 빼놓을 수 없는 김의겸의 재등장은 가뜩이나 여권 인사들의 이딴 부동산 투기로 기진맥진한 상태에 빠진 민주당의 피니시 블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김의겸은 청와대 대변인 시절 서울 흑석동 재개발 지역에 전 재산과 은행빚 10억 원을 쏟아 부었습니다. 심지어 전세 보증금까지 빼 투기하고 자신은 청와대 관사에서 살았습니다. 투기 열망이 보통 강하지 않으면 또 정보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이렇게까지 하기 어렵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아내가 다 한 일이라고 변명을 해 거짓말에 대한 비판까지 받고 있는 김의겸은 서울 흑석동 건물을 사고 팔아 1년 5개월 만에 무려 8억 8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냈습니다. 그가 정보를 어디에서 입수했는지, 10억 대출은 어떻게 받을 수 있었는지에 대한 고발건에 대한 수사는 이성윤이 지검장으로 있는 서울중앙지검에서 잠들어 있습니다. 대통령 딸 문다혜도 살지도 않을 집을 사고 팔아 1년 9개월 만에 1억 4천만 원의 차익을 남겼습니다. 김의겸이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재등장하는 것은 권력을 쥐고 정보를 쥔 자들의 부동산 투기로 온 국민이 분노하고 상처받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국민들의 분노에 기름을 붓는 행위가 될 전망이고 현 정권의 초대형 자충수가 될 전망입니다. 부동산 욕심에 배지 욕심까지 겹친 김의겸의 행위가 선거에 임박한 여권 전체를 구렁텅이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자신은 모르고 아내가 다 한 일이라는 그의 발언에 국민은 그의 대국민 거짓말과 뻔뻔함뿐만 아니라 현 정권의 뻔뻔함과 이중성도 함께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박영선의 일본 아파트 의혹은 아직 식지 않았습니다. 일본에 있던 남편 명의의 아파트를 팔았다고 최근 밝혔는데 지난 1월 하순 서울시장 출마 선언 후인 2월에 아파트를 판 것이어서 매매 시점이 또 다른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지금껏 보유하고 있던 아파트를 출마 선언 후 급히 팔았다는 점에서 그 진정성이 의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박영선은 그간 남편의 일본 출장이 잦아 부동산 렌트 생활을 하다가 집을 사게 됐다고 해명하면서 일본 아파트 보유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주장해 왔는데 그런 아파트를 왜 선거를 앞두고 급히 판 것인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아파트를 팔고 남편은 현재 어떤 주거지를 선택한 상태인지, 과거처럼 렌트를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새 집을 산 것인지에 대해서 따로 설명이 없는 것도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최근 공직자 재산 신고를 하면서 일본 아파트 보유를 그대로 신고한 점도 의혹거립니다. 이에 대해 그는 작년 12월 말 기준 신고라 거기에 따랐을 뿐이라고 주장하는데 야권으로부터 공격 차단 목적이었는데 재산 신고를 하면서 현재 매각한 상태임을 따로 기입할 필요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 의혹을 낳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아파트 매매 형태가 정상적인 매매 형태인지 아니면 비정상적인 매매 형태인지에 대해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한 야당의 공격에 반박한 박영선 선대위 대변인의 최근 성명을 보면 그도 박영선이 일본 소재 아파트를 매매한 사실을 몰랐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대변인이 당연히 논평을 내기 전에 박영선과 통화를 해 관련 사실에 대한 입장을 물었을 텐데 그때도 박영선이 자신의 일본 아파트 매매 사실을 캠프 대변인에게 알리지 않았다는 얘기가 돼 매매의 형태, 나아가 매매의 진위성 여부까지 의혹에 휩싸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논란이 된 아파트를 팔았다면 남편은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는지 등에 대해 밝히지 않으면 의혹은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청와대가 최근 경호처 직원의 부동산 투기 의혹 사례 한 건을 공개하면서 관련 사실을 충분히 밝히지 않고 축소 은폐 브리핑을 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청와대는 지난 19일 LH에 근무하는 형을 둔 경호처 직원 한 명이 형의 배우자 등 가족과 공동으로 3기 신도시 지역 토지를 매입했다고만 밝힌 바 있습니다. 청와대는 당시 발표에서 두 가지 사실을 은폐했습니다. 하나는 청와대 직원이 전북 LH의 원정 투기 의혹과 연관이 있다는 것, 또 한 가지는 그의 형이 전북 LH에도 근무한 경력이 있다는 사실을 당시 발표에서 밝히지 않았습니다.
원정 투기 연관성을 감추려다 보니 경호처 직원의 형이 전북 LH에 근무했던 사실도 숨겨야 했을 것입니다. 지방 공무원 등의 3기 신도시 원정 투기 사실이 불거져 국민 분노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청와대 직원도 원정 투기에 가담된 사실이 밝혀질 경우 청와대가 입을 타격이 더 커지고 부동산 투기 사태가 더욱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사실을 축소 은폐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25일로 예정된 고위공직자 재산 공개가 여권의 또 다른 뇌관이 될 것이란 전망이 높습니다. 여권은 2018년 지방선거와 2020년 총선에서 모두 압승을 거둬 재산 공개 과정에서 내부 정보를 이용한 3기 신도시 부동산 취득 여부가 드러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물론 차명으로 할 경우 재산 공개를 비켜갈 수 있다는 단점은 있으나 그럼에도 고위공직자 재산 공개는 권력과 정보를 쥔 여당의 압도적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 지지율이 뚝뚝 떨어지고 있는 문재인과 여당이 앞으로도 부동산 투기 후폭풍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됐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